안 되면 거기서 물어봐. 올려놓으면 돼. 알았지? 아우. 인수분해. 인수. 그냥 쉽게 말하면 약수라 생각해주면 돼. 알겠지? 분해는 곱하기로 분리시켜야 돼. 소인수분해 있지? 소수인 인수로 분해시켰다고 소인수분해. 6을 소인수분해하면 1, 6이라 하면 안 돼. 2, 3이라고 해야 되지. 수에서 식으로 확장. 식으로 확장. 6을 인수분해하라 하면 이렇게 인수분해, 약수 분리시키는 거. 오케이? 특히 요 인수, 약수가 뭐일 때? 소수일 때. 1과 자기 자신일 때. 소수일 때를 우리는 뭐다? 소인수분해. 오케이? 그 지금 이게 뭐다? 수에서 뭘 확장? 식으로 확장. 오케이? x-1, x-2. 얘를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3x 더하기 2. 오케이? 전개. 오케이? 이렇게 오는 걸 뭐라? 인수분해. 식과 식의 곱으로 분리시켰다고 인수분해. 공식은 몇 개 있다? 두 개. 완전제곱식, 합차공식. 이제 거꾸로 가는 거야. 거꾸로 가는 거야. 요런 건 조금 힘들 거야. 알겠지? 항상. 그래서 이제 여기서 수에서 확장되기 때문에 여기서 성질을 그냥 그대로 보고 갈게. 1과 자기 자신은 항상 뭐다? 인수가 되는 거야. 오케이? 약수. 여기 식에서도 1과 자기 자신은 항상 인수가 되는 거야. 됐어? 수에서의 그대로 식으로 확장. 다항식, 항이 여러 개인 식으로 확장. 1과 자기 자신은 무조건 자기 자신의 뭐다? 약수다. 인수다. 오케이? 그래서 1과 자기 자신. 여기에 인수를 다 구하시오 하면 무조건 1과 자기 자신. 그 다음에 x 빼기 1과 x 빼기 2. 오케이? 그래서 몇 개? 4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2 곱하기 3 곱하기 뭐 5가 있다면 오케이? 이 수는 얼마니? 30이잖아. 맞지? 30의 인수. 표현이 좀 그렇지만 여기서 약수라 그러거든. 약수라 그러면 1도 되고 30도 되고, 맞지? 2도 되고 15도 되잖아. 맞지? 오케이? 또 2 곱하기 5도 되잖아. 3도 되고, 맞지? 요렇게다. 알겠니? 다. 오케이. 이해됐어? 그럼 여기가 x가 곱해져 있었어. 사실 이거 하려고 그래? 오케이? 그럼 여기도 x 세제곱 되고 제곱 되고 2x 되겠지? 됐니? 여기서 인수를 말하면 1과 자기 자신 됐어요? 그 다음에 얘, 얘, 얘 각각 됐어요? 얘도 되지요? 이해되나요? 또 얘도 되지요? 맞지? 또 얘하고 얘 곱했는 것도 된다 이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곱해서 무조건 약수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약수랑 똑같다고. 식인데 약수라 하긴 그렇잖아요. 인수, 인수. 됐어요? 똑같이? 곱했는 것도 된다 이 말이에요. 됐습니까? 자, 옆 페이지 넘어갑니다. 공통의 인수를 인수분해 이용한, 자, 인수분해 무조건 1번은 뭐냐면, 1번은 무조건 1번. 한 번씩 나도 계산하다 맨날 틀리는데 그게 이기 때문에 틀려. 공통인 인수로 묶어라. 이거 맨날 인수분해는 무조건 식과 식의 곱으로 분리시켜야 돼. 알겠지? 이래 돼 있어. 어우, 맨날 나도 그래. 나도 인수분해 안 되는데요. 그 답지틱 보면 아, 바보 등신 바보 등신 맨날 이 문구를 까먹어. 이 문구. 공통인 인수, 공통으로 곱해진 약수. 오케이? 공통으로 곱해진 약수. 오케이? 뭐 있니? 2 곱하기 x제곱 빼기 2 곱하기 얼마? 4가 되겠지. 무조건 공통으로 곱해진 건 뭐가 있어? 2가 있는 거야, 2. 알겠지? 2. 아, 바보. 2를 묶어냈다니까 되어서 이제는 할 수가 있지. 할 수 있지. x 빼기 2, x 더하기 2. 됐니? 요렇게 요렇게. 무조건 공통인 거를 묶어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가 2x 세제곱 되고 8x가 된다면, 2x 세제곱 되고 8x가 된다면 2x로 묶어내야 된다 이런 말이지. 됐니? 아우, 나 맨날 이런 실수를 해서 틀려버려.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전개 거꾸로 가는 게 인수분해더라. 전개 거꾸로 가는 게 인수분해더라. 됐고, 2-2번 79쪽, 79쪽 2-2번 조금만 연습하고, 자, 2번 보면 2-2번 x b y b 공통적인 거 있지? 맞지? 맞지? 얘를 앞으로 묶어도 상관없고 뒤에 묶어도 상관없어. 그래서 2a 빼기 b라고 적어내면 남는 것이 x 더하기 2y 되겠지. 맞지? 끝이야. 식과 식의 곱으로 분리시켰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 이제 선생님이 한 번씩 조심해줘야 될 것이 뭐냐 하면 요게 네 번째 거야. NG 좀 자다 하자.
예, 예, 보고 있습니다.
아, 잠오는 거야, 이거?
아, 아닙니다.
아, 이거 좀 잘래. 아, 자도 괜찮은데.
아, 예, 진짜 들립니다.
아, 진짜 자는 거 아이가?
예.
자도 괜찮다. 좀 자보서 빨리. 자면 자면 그래.
아, 알겠습니다.
자면 돼. 아, 편하게 해. 그런 거, 잠오는 거 절대 그러잖아. 오케이? 자, 보고 있었는데, 고개 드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야. 여기서 이제 주목해야 될 것이 뭐냐면, A, O, B, O, B, A 같아. 근데 이제 부호가 다르지. 여기 이제 한 번씩 중3에서 보게 되는 기본적인 패턴. 뭘 해준다? 한쪽에 마이너스 묶어내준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묶어내주면 y가 되면서 a 빼기 5b, a 빼기 5b, a 빼기 5b. 그래서 해주고 남은 거 얼마? 2x 빼기 y 그냥 0, y 요렇게 끝, 끝 요렇게 진행. 요것만 요런 게 하나 조심해 주면 되고, 다음 페이지 5번, 80쪽에 5번 같은 문제지. X 빼기 2, 2 빼기 x니까 x 빼기 2, 2 빼기 x 중에 한쪽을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되겠지. 맞지? 오케이. 6번. 6번 문제. 근데 이런 거는 시험하고 전혀 상관없고 조심해야 될 건 2번이야. A, B, A 더하기 B, A 빼기 B의 인수가 아닌 것은. 알겠니? 2번. 2번 같은 게 조심해줘. A도 인수가 되고 B도 인수가 되고 A제곱, B제곱. A제곱 빼기 B제곱은 인수가 되지. 합차 공식이니까. 5번도 돼. 3번 안 돼. 어떻게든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만들어낼 수가 없어. 2번 같은 거 조심해줘. 오케이. 자, 여기서 하나 정도 생각하면 돼. 6번. X, X 빼기 3 마이너스 2x 더하기 6. X의 계수가 1이래. 이제 이게 자꾸 연습을 하면서 뭐다? 시각이 형님이 길러져야 됩니다. 뭘로 묶어내면 뒤에 거를
X 마이너스
뭘로 묶어내면?
X 마이너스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x 빼기 3이 되겠죠. 됐죠? 마이너스 2로 묶어내면 x 빼기 3, x 빼기 3. So x 빼기 3. 그 다음 남는 거 얼마? X 빼기 2. 끝! 되겠죠. 되겠죠? 어려워하지 마세요. 인수분해가 약하다는 말은 뭐가 약하다는 말입니까? 다항식의 전개, 이쪽 부분이 약합니다. 그 다음 실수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공통인수로 무조건 묶어내라 하는 겁니다. 이런 거는 연습을 통해서 길러지실 겁니다. 따로 공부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갑니다. 2-1번 진행할게요. 81쪽에 2-1번. 거기다 동그라미 좀 쳐놓으실래요? 완전제곱식이란 말에 동그라미 좀 쳐놓으실래요? 완전제곱식.
완전 제곱식이라 그래요. 여기서 이제 한 번 하나의 실수하는 것들이 나오는데요. 완전 제곱식만 되면 되는 거죠. 문제에서요. 맞죠? 여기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x제곱 되어 있고 중간에 비워져 있어요. 그 다음에 4가 되어 있어요. 완전 제곱식이 된대요. 완전 제곱식이 된대요. 그럼 네모 안에 들어갈 수는 얼마인가요? 잠깐! 4라고 하면 안 돼. 뭘 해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4라 해야 돼. 알겠지? 완전 제곱식만 되면 되는 거야. 이것도 완전 제곱식, 이것도 완전 제곱식이니까. 여기서도 뭐다? x제곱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1이 완전 제곱식이 된다는 거야. 오케이? 여기 필요한 건 얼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2라고 해야 돼. 플러스 마이너스 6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완전 제곱식만 되면 되는 거야. 중간에 플러스가 돼도 완전 제곱식이 되고 마이너스 돼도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 구조는 명확히 해줘야 돼. 어떻게? 여기 4면 맞지? 여기에 반 얼마? 반 2지 맞지? 여기에 반 얼마? 2분의 1이지 맞지? 2분의 1에 2배 있는 게 여기 들어가지. 안 돼. 안 돼. 뭐니? 이 녀석의 반의 제곱짜리잖아. 맞지? 이 녀석이 뭐 하는 거야? 루트 씌우는 거야. 어이? 루트 씌우는 거야. 오케이? 4니까 루트 씌우면 얼마야? 2지. 2 곱하기 여기 얼마? 1. 맞지? 곱하기 2배 있는 게 여기 들어가는 거지. 얼마? 1하고 여기 1하고 얼마? 2배 있는 게 들어가는 거지. 맞지? 3x의 제곱 더하기 얼마? 9로 할게. 9x의 제곱 더하기 네모 x 더하기 여기 16이 되어 있어. 그럼 중간에 들어가는 건 얼마?
24.
3, 4, 12, 24. 또 틀렸지?
24로 했는데.
플러스 마이너스 24. 플러스 마이너스 24. 알겠니? One point야. 한 포인트가 들어갔어. 자, 총 앞에서 복습하면 제일 먼저 첫 번째 포인트는 무조건 공통인수를 묶어야 되는 게 첫 번째 포인트야. 오케이? 두 번째, 그 다음 이런 게 보여야 돼. 알겠지? 마이너스를 묶어내는 거. 두 번째 포인트, 세 번째 포인트. 완전 제곱식. 오케이? 이 구조를 명확히 알아. 오케이? 졸라 많이 써야 돼. 무조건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반의 제곱 맞지? 반이면 1의 제곱, 반이면 얼마? 3의 제곱. 여기가 1일 때만이야. 오케이? 됐니? 됐어. 그럼 4번 2-1에 4번 들어갈 거 얼마니?
20 플러스 마이너스 20.
플러스 마이너스 20. 그렇지. 세 번째 거 들어갈 거 얼마야? 천천히. 와.
12 플러스 마이너스 12.
또 새끼 정말 잠이 오는 거 아니야? 넘기자. 넘기자. 자, 4-1번 81쪽에 4-1번 81쪽에 하단에 4-1번 시작 해주세요. 네 문제다. 진행. 안 된다고 하지 말고 묶을 수 있는 게 6이다. 오케이? 6으로 묶어내면 x제곱 남았다. 그 다음 빼기 얼마가 남았다? 4가 남았다. x제곱 빼기 4다.
시험지에도 풀이하라고 적혀 있었는데 그 노트에
뭐라고?
풀이 노트에 대해서 같이 찢어서 노트에 적어.
아, 저도 해라, 왜?
그래서 다 칸이 좁아서.
아, 뭐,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 그럼 6으로 묶어내면 4가 되니까 한 번에 적을까? 6이 되고, x 빼기 2 되고, x 더하기 되고. 되겠니? 6으로 묶어주면 x제곱 빼기 4잖아. x제곱 빼기 4, x제곱 빼기 4, x제곱 빼기 4, 4는 2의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 오케이? 6으로 된 게 x 빼기 2 이렇게 되란 말이지. x제곱 빼기 4니까. 오케이? 자꾸 연습. 얼마? 안녕요. 얼마?
4.
2로 묶어내야지. 맞지? 2로 묶어내면 얼마? 아니다. 4로 묶어내면 얼마? 9x제곱 빼기 얼마? y제곱. 오케이? 그럼 얼마? 3x 빼기 y y 요렇게. 오케이? 그럼 바로 보인다면 4, 9, 6x 빼기 2y 6x 더하기 2y. 나중에 저 성인 오면 같이 6x 더하기 2y 6x 빼기 2y 요렇게. 맞지? 근데 2y 2y니까 인수분해를 묶어낼 수 있는 만큼 묶어내야 돼. 알겠지? 잠깐. 6x 빼기 2y 6x 더하기 2y. 여기 2로 묶어낼 수 있지? 맞지? 묶어내야 돼. 여기도 2로 묶어낼 수 있지? 2로 묶어내야 돼. 그래서 4가 되어서 이렇게 진행이 되겠지. 되셨어요?
최대한 묶어낼 수 있는 거 묶어내라 그랬지. A 두 개, A 두 개 빼기 1. 맞지? 여기서 A 빼기 1, A 더하기 1, A 빼기 1, A 더하기 1 이렇게 해줘야 되겠지. 왜 이렇게 복잡해 보이냐? 6으로 묶어내고 A도 하나 있겠고 B도 하나 묶어내면 여긴 1 되겠지, 맞지? 빼기 9에 A제곱 B제곱 되겠지. 얘는 요런 게 잘 보여줘야 되지. 3ab의 전체 제곱이 되겠지. 3ab의 전체 제곱이니까. 자, 그러면 6ab 1 플러스 3ab 1 마이너스 3의 ab 이렇게 진행되겠지. 되셨나요? 되셨나요? 네. 이렇게 해서 연습해줘서 아우, 지금 했는 건요 두 개가 다예요. 완전 제곱식, 합차 공식. 중간에 플러스 마이너스만 해주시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의 메인은 핵심이 되는 건 아까 얘기했잖아요. 포인트. 공통인수를 묶어내라는 거죠. 아, 묶어내면 두 개짜리는요 합차 공식밖에 없죠. 두 개짜리가 뭐 돼요? 다른 공식은 없어요. 합차 공식밖에 없죠. 수 두 개 나오면 어떻게 해요? 합차 공식 아니면 안 되죠. 그 인수분해 하락이기 때문에 반드시 식과 식의 곱으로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미리 뒤에 나오면 이해할 건데 인수분해는요, 아무 말이 없으면요 유리수 범위까지 해서 인수분해를 할 거예요. 기억해 두세요. 아무 말이 없으면 인수분해는 유리수 범위에서까지만 인수분해를 할 거예요. 유리수 범위요. 유리수 범위를 벗어난 인수분해를 하지 않습니다. X제곱 빼기 4, x제곱 빼기 4는 인수분해를 할 수 있어요. x 더하기 2, x 빼기 2로 인수분해 할 수 있어요. 근데요, x제곱 빼기 2 할 수 있을까요? 에이, 또 일단에 약하네. 에이, 돼요. 돼요. 이렇게 돼요. 합차 공식이요. 돼요. 돼요, 돼요. 맞지요? 맞잖아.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2잖아요. 여기 실은 여기. 맞잖아요. 되죠? 그런데 어떻게? 인수분해 하락하면 하지를 않는다고요. 알겠죠? 되긴 돼요. 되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이거는 일반적으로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고요. 특별하게 얘를 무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시오 또는 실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시오 하면 되는 거예요.
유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시오 하면 안 되는 거고요. 실수 범위나 무리수 범위에서 인수분해 하시오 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이제 넘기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84쪽입니다. 84쪽입니다. 자, 뭐 이렇게 여기 합의 곱이고 뭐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여기서 되어 있는데, 자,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잘 해주셔야 될 84, 85쪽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럼 다음 파트에서 조금 하도록 하죠.